자, 오늘 드디어 매화검수가 트오세 모바일에 나왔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. 다음 주에 출시가 된다고 하고요. 일단은 펠로우입니다. 물론 이제 중요한 것은 당장은 fellow지만 그동안의 트오세의 역사로 봤을 때 fellow로 나오다가 직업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. 현재 지금 픽업인 캐릭터가 가브리엘레 데스페라도죠. 피오세에서 비교적 최근에 나온 스카우트 직업이에요. 그래서 한 손에 권총이고 한 손에 단검 들고 있어. 그래서 가브리엘레 구랭크 찍고 코스튬 입힐 때도 무기 아바타를 단검을 껴줄 수 있어요. 스카우트처럼. 그래가지고 아, 요 직업은 스카우트 계열이겠구나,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었고요. 그러고 이제 이어서 나오는 게 매화검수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봤을 때 스카웃은 데스페라도, 소드맨은 매화검수가 나오는 것이다. 일단 여기까지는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. <laughs> 그러고 이제 다른 직업들도 추후에 fellow가 좀 더 나오거나 아니면 기존에 나왔던 캐릭터들이 나올 수도 있겠죠. 아니면은 fellow 없이 직업이 먼저 나오는 경우도 있고, 지난번에 신규 직업들은 다 그런 식이었죠. 직업이 먼저 나오고 이후에 fellow가 나왔어요. 그래서 어쩌면 매화검수 마스터 메이의 피브이 영상에서 뭔가 단서들을 또 찾을 수도 있을 것이다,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. 물론 이제 신직업 나온다는 얘기는 한 줄도 없지만 약간 설레발 치면서 좀 한번 예상을 해보자면, 이전에 나왔던 캐릭터들 있죠. 폰티펙스랑 일루저니스트 있죠. 요 친구들은 피오세 기준으로 데스페라도랑 같이 나왔던 직업들이야. 비슷한 시기에. 만약에 뭐 그렇게 묶는다고 치면은 cleric은 폰티펙스, wizard는 illusionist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죠. 근데 지금 시점에 매화검수 마스터가 나온다? fellow로? 이거는 다소 뜬금없는 타이밍이긴 합니다. 왜냐면 이제 엘리자 탈, 그리고 그 전에 피오나 이에바 뭐 이런 애들 나왔죠. 얘네의 공통점은 최근에 나온 신직업들의 마스터들이란 말이야. 그러면 오히려 매화검수가 아니라 바바리안 그런 애들이 나와야지 더 적절한 상황인데, 매화검수가 이 타이밍에 나왔다는 것은 사실 그렇죠. 어? 왜 갑자기 매화검수? 나온 건 좋은데 어 너무 타이밍이 이상한데? 뭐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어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아, 요거 사월 달에 뭐 나오나? 야, 이거 뭐 사월 달에 뭐 나올라 그러나? 그러니까 이제 이전에 가브리엘레도 나온 거고 매화검수 나온 거고, 그리고 사월 달쯤에 직업 하나 더 나오겠죠. 그 언저리쯤에 해가지고 그 직업이 이제 무엇인가. 거기서 만약에 wizard 테라맨서 아니면은 musket 산포 뭐 요 정도 fellow들이 딱 나온다? 그러면 이거는 무조건 신직업 각이다, 그렇게 볼 수 있겠죠. 매화검수 마스터의 출시라는 것 자체가 상당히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이 들고요. 어 그리고 이제 또 모르시는 분들은 아니 뭐 매화검수가 멋있긴 한데 약간 아저씨 취향 아닌가요? 저는 좀 잘 모르겠는데요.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. 아, 투호도 나이가 좀 있으니까 저런 거에 열광하는구나. 아, 역시 영서티였구나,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제가 여기서 흥분하는 포인트는 단순히 매화검수라는 캐릭터가 아니야. 매화검수의 그 과거 직업의 임팩트 엄청났기 때문이거든요. 매화검수 어검술이라는 스킬이 있었어 옛날에. 어검술 하면은 광역으로 이렇게 칼질을 하는데 십육 타를 때렸습니다. 그때 타수당 데미지가 몇이었더라? 아무튼 데미지 그렇게 약하지 않았는데 삼백 퍼 곱하기 십육 타 뭐 이렇게 때리고 광역으로. 그리고 이제 매화백이라고 있어. 그게 이제 또 개사기인 게 천사백 퍼 곱하기 오 회인데 사용하는 순간 무적이 돼요. 그리고 즉발, delay도 없어. 즉발로 그냥 팍 하면서 매화백이 빠바바박 들어가는데 그 시간 동안에 내 캐릭터 무적. 진짜 사기죠. 그러한 임팩트를 우리가 과거에 해본 사람들은 또 느꼈기 때문에 아, 이 매화검수가 나온다라는 거 자체에 상당한 두근거림을 느낄 수밖에 없다. 그렇게 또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매화검수 마스터가 출시가 된다, 그런 소식이 오늘 올라와서 정말 기대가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이 밑에 불길한 유적지 뭐 나온다고 하고요. 저희가 뭐 지난 영상에서 예상을 했죠. 아, 나올 때가 됐다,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어 근데 이제 유적지가 나오면은 보통 이제 유적지에서 인장 재료가 나오는데 뭐 인장 관련된 이야기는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이번에 그냥 난이도만 높이고 보상만 늘려서 그렇게 이제 큰 차이 없이 나올 것 같고, 토벌대 총력전 또 한다고 하고, 길드 균열 하우벅 나온다고 하고, 토벌대 총력전 새로운 건 아니고 길드 균열도 난이도랑 보상만 좀 올리는 그 정도의 패치가 되겠죠. 그래서 사실 매화검수 출시가 아니면 이번 주 트오세 패치 욕을 먹을 수도 있을 법한 그런 느낌이었는데, 확실히 트오세가 달라졌다라는 게 여기서 느껴져요. 매화검수로 어그로 딱 끌어. 그러고 나머지는 뭐 별다른 별 볼 일 없어 패치가. 근데 매화검수 그냥 펠로우 하나 나왔다라는 사실로 사람들이 뭔가 기대감을 가지고 자기들끼리 막 뇌피셜 돌리면서 기대를 하잖아. 그러면 트오세가 이번 주에 뭔가 컨텐츠 패치가 좀 부실한 것들, 이런 것들이 상쇄가 되는 거야. 아, 이거 상당히 스마트한 패치라고 좀 보여지고요. 확실히 트오세가 좀 달라지긴 했다. 어, 이런 것들이 좀 느껴지는 대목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아, 그러고 보니까 또 간마니아 이야기가 나왔는데, 간마니아가 이제 대만의 대기업이잖아요, 그죠? 그리고 최근에 대만 서버가 오픈하면서 아이엠씨 게임즈에 또 상당히 투자를 많이 했고, 이제 대만 서버의 퍼블리셔 역할도 하고, 그러면서 이제 그 타이밍부터 트오세가 뭔가 변했다, 그런 이야기를 좀 많이 했는데, 그래서 그때 우리가 간마니아에서 티에프팀이 나왔다, 트오세가 급격한 변화를 하고 있는 것이다, 뭐 그런 이야기도 했었죠. 그런데 이제 그렇게 또 생각을 하니까 이 매화검수라는 캐릭터가 어쨌든 좀 약간 무협 계열이잖아요. 그리고 무협하면은 중화권, 거기서 이제 시작이 됐기 때문에 대만 서버에서도 이 매화검수 상당히 또 많은 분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스타일의 캐릭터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또 들고요. 그래서 나온 것 같기도 해요. 대만 서버 때문에 나온 것 같기도 하고. 어쨌든 어, 이월 이십오일 업데이트 예정사항 이렇게 살펴봤고요. 이제 이십오일 업데이트 당일에 또 업데이트 내용들 살펴보면서 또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